아, 역시 귀여귀여. 요즘 일이 좀 있어가지고 계속 저기 그 리듬이 깨져가지고는 제때 하는 날이 거의 드무네요. 자, 21장 귀여귀여. 자, 재진왈 귀여귀여 오당지 소자 광관 비연성장 부지소이 재지. 자, 이것은 공자께서 재진 진나라에 계실 때 말씀하셨다. 공자께서 재진왈 진나라에 계실 때 말씀하셨다. 귀여귀여 돌아갈 귀죠. 돌아갈 귀죠. 돌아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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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자. 오당지 소자 광간 그 우리 당, 우리 당, 그 우리 당, 그 저기 우리 당이라는 것은 그 공자께서도 이 저기 그 우리 당이라고 그랬네요. 그 이 당은 주로 저기 그 이 나쁜 일에 모여 있는 그 사람들을 가리킬 때 당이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공자의 기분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우리 당, 그 우리 그 문화의 그 우리 문화의 우리 저기 그 이제 그 공부하는 문화의 소자, 제자들이 그 광간, 그 광, 저기 그 이 광은 크다라고만 해석을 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는 듯해요. 나는 터무니없이 크고 이제 우리 당의 제자들이 뜻이 터무니없이 크고 그리고 소략하다, 간략하다, 간략하다, 간략하다. 그 우리 저기 그 문화의 그 제자들이 우리 문화의 제자들이 뜻이 터무니없이 크고 그 간략하다. 뜻은 큰데 그 자체로 저기 그 이루지는 못해서 간략하다는 얘기예요. 그 요것은 그 공자가 주유천하로 14년간을 그러니까 공자가 65세, 64세부터 저기 그 주유천하에 나섰죠. 64세부터 54세부터 아니지.
그러니까 50, 아, 이거 참. 56년부터 60, 60 저기 그 9세까지 주유천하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기 13년, 14년이라 그러거든요. 14년간 주유천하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지금 이제 그 주유천하 저기 그 마지막 저기 기착지가 진나라였어요. 진나라를 둘러보고 이제 저기 그 다시 이제 그 이제 벼슬자리를 구하러 벼슬자리를 구해서 이제 세상을 제도하겠다는 그런 뜻으로 저기 그 공자가 주유천하를 했죠. 그런데 이제 뜻을 이루지 못하고 이제 고생만 저기 그 숱하게 하고 이제 안 되겠구나 그래서 귀여귀여 돌아가자 돌아가자 그 저기 오당지 소자 강관 우리 당 우리 당 우리 당. 그러니까 그 노나라에 있는 그 공자 문하생들, 노나라에 있는 공자 문하생들이 14년 동안 그 선생님이 자리를 비웠으니까 물론 그 밑에 제자가 저기 그 가르치긴 했겠죠. 가르치긴 했겠지만 그 저기 그런 제자들이 뜻은 큰데 뭐 저기 학문을 닦겠다, 뭐 큰 그 인품을 닦아가서 벼슬을 하겠다, 뭐 그런 뜻은 큰데 간략해, 간략해. 그러니까 소략, 소략, 여기선 간략보다는 소략이라는 말이 더 저기 그 어울리는데 그 역시 맨 간략하다는 뜻인데 그 이제 뜻이 오밀조밀하게 꽉 차게 이제 연근 그런 저기 상태가 아니고 이제 그 공부를 했으니까 저기 뜻이 그 큰 뜻에 이게 채워지진 못하고 뭐 미흡한 상태를 광간이라고 저기 그 표시를 했어요. 광간이라고. 그래서 그 비연성 성장 그 문체는 저기 그 빛나고 문체는 빛나고 문장은 이루었는데 부지 소위 재지 그 재지 재는 재단이라 그랬죠. 재단 이제 재단에서 그 마름질을 하는 거, 재단하여 마름질을 하는 거, 그것을 저기 그 이 재라 그랬어요. 재단을 해서 옷을 저기 만드는 거를 재단이라고 그러죠. 재단을 해서 또 저기 그 마름질해서 옷을 잘라가지고 꼬매는 거를 그걸 마름질이라 그러죠. 마름질이라 그러죠. 끝까지 저기 그 옷을 점검하는 것을 마름질이라 그래요. 그래서 뜻을 그, 그, 그 뜻을 이제 크게 간략한 뜻을 그 문장은 이루었으나 재단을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 저기 다시요. 여기 좀 어렵거든요. 요게 그 <clears throat> 공자께서 진나라에 계실 때 이제는 저기 그 안 되니까 틀렸으니까 노나라로 다시 돌아가자. 그것이 귀여귀여거든요. 돌아가자, 돌아가자. 우리 당의 그 우리 문화의 제자들이 우리 문화의 제자들이 강관 그 뜻이 큰 거를 광이라고 저기 그 밑에 토를 달았어요. 그런데 그 크면은 그냥 저기 그 그냥 광이라 그러지, 그냥 광이라 그러지. 요게 넓을 광이죠. 그냥 광이라 그러지. 왜 하필 저기 그 이 광자를 썼냐는 얘기예요. 그게 공자 뜻에 이제 그 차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터무니없이 뜻은 크고, 뜻은 터무니없이 크고, 뜻은 터무니없이 크고, 그 처리하는 것은 소략하여, 처리하는 것은 이제 간략하여, 소략하여, 그 찬란하게, 찬란하게 비연, 비연, 문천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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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란하게 성장, 문장은 이루었으나, 문장은 이루었으나, 부지 소위 제지. 그것을 저기 그 제지라는 것은 마름질해서 저기 그 맞게 하는 거, 그 문장을 그 완성은 했으되, 문장을 이루긴 했으되 완성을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완성은 그 한 것은 알 수가 없다. 완성할 줄은 모르는구나. 완성할 줄은 부지 소위 제지 그것을 완성할 줄은 모르는구나. 완성할 줄은 모르는구나. 이 뜻이거든요. 이 공자께서 주유천하를 할 때 그 14년 동안 그렇게 고생을 하고 저기 그 세상을 구제하기 위해서 벼슬을 하려고 그렇게 저기 그 노력을 했는데 그게 안 됐죠. 결국은 벼슬을 못하고 고생만 하고, 그래서 이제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제 학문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돌아가서 이제 그 학문에 전념하겠다는 뜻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오당의 소자, 우리 문화의 그 제자들이 그 이제 공문에 와서 공부를 할 때는 큰 뜻을 가졌겠죠. 그래서 뜻은 크나 그 저기 뜻은 터무니없이 크나 그 요거를 넣는 게 그 이치상 확실할 것 같아요. 이 광 자체는 이게 개견이죠. 개가 미쳐서 날뛰는 게 광이죠. 이 개가 미쳐서 날뛰는 게 광이에요. 그러면은 이건 미칠 광, 광견이라 그러죠. 광견. 그야말로 저기 그 미칠 광인데, 그 저기 그 아무것도 모르고 저기 그 이제 그 뜻은 크다는 뜻으로, 뜻은 크다는 의미로 이 광을 쓰거든요. 쓰거든요. 그래서 저기 그 이제 뜻은 크다고 그냥 저기 그 책에서는 번역을 했는데 나는 터무니없이 크고 뜻은 터무니없이 크고 그리고 일 처리는 그 소략해, 소략해, 소략해. 그러니까 그 이제 영글게 저기 실속 있게 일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그 저기 듬성듬성 일 처리도 잘 안 되고 그런다는 얘기죠. 그래서 뜻은 터무니없이 크고 그리고 저기 일 처리는 소략하다. 우리의 여기서 저기 그 한마디 끊고 저기 그 해석하는 게 바람직하겠죠. 우리 저기 그 문화의 제자들이 소자는 제자들을 저기 많이 할 때 많이 써요. 소자라 그러기도 하고 이삼자라 그러기도 하고 앞에 나왔었죠. 그 저기 그 뜻은 지나 그 터무니없이 크고 그리고 일 처리는 소략해서 문체나게 그 문장은 이루었으나 그 부지 소이재지 그것을 재단하여 마름질을 할 줄은 모르는구나, 모르는구나. 그래서 가서 돌아가서 제자교육에 전념하자 이 말씀이죠. 공자께서. 요 해석도 저기 그 기존의 책과 틀리게 했는데 요 광이라는 글자에 저기 그 뜻을 새겨서 미친 듯이 크고 뜻은 미친 듯이 크고 이게 저기 그 정상적인 해석인데 터무니없이 크다 그러는 게 맞을 거고 이게 저기 그 이 소략 간략이라고 얘기하면은 이 간은 저기 그 이제 죽간 그럴 때 이제 그 요 간이거든요. 대나무 죽이죠, 요게. 그 저기 죽간 그럴 때 간인데 그래서 요걸 책이라고 쓰기도 하고 또 저기 그런데 그 이제 요것을 간략하다라고 저기 그 우리 그 저기 앞에서 봤죠. 간략하다고. 그걸로 해석하더라도 이 간략하다 그럴 때는 이게 저기 그 좋은 의미거든요. 아주 번잡한 것을 저기 그 이게 줄여서 저기 그 간략하게 그 저기 하는 것이 이게 간인데 그 저기 그 간략하다고만 하면은 그런 저기 뜻이 있는데, 이게 저기 소략이라고 하면은 이게 저기 그 드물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해석해 가지고 소략하다 그러면은 저기 그 뜻이 좀 영글지 못했다, 좀 듬성듬성하다, 이제 그런 뜻이죠. 그래서 저기 그 요 괄호 해놓고 간략이라고 저기 보태기는 했어요. 그런데 간략이라고 해석하면은 앞뒤가 저기 그 맞지를 않아요. 그래서 광간을 뜻은 터무니없이 크고 일처리는 소략해서, 그래서 그래도 그 문체나게 그 찬란하게 그 문장은 이루었으나 부지 소위 재지 그것을 그 재단하여 마름질할 줄은 모르는구나. 재단하여 마름질할 줄은 모르는구나. 책에는 여기 재단은 빼고 마름질만 나와 있거든요. 그 선생님 번역한 책은 마름질만 나와 있는데, 이 저기 마름질은 저기 그 뒷마무리거든요. 물론 저기 그 재질을 뒷마무리로 생각해도 할 수 있겠지만, 그 저기 그 재단하다 원뜻을 살려서 재단하여 마름질할 줄 모르는구나, 요렇게 해석하는 게 그 저기 남들도 알아보기 쉬울 거예요. 그냥 마름질한다 그러기보다는 재단하여 마름질하면은 그 저기 바느질하는 그런 저기 그 순서가 다 나오는 거죠. 이 재의 뜻도 살리는 것이고. 자, 그래요. 그리고 그 밑에, 요 밑에 저기 그 그것이 저기 나오거든요. 자, 차는 공자 주유사방. 공자께서 그 주유 그 두루 이 저기 그 천하를 그 저기 그 다니는 거죠. 주유 사방 그 천하를 두루 다녀. 사방은 천하죠. 사방은 천하죠. 사방을 두루 다녀. 그 사방 저기 그 저기 그 세상을 사방이라 그러죠. 천하를 두루다녀 도불행이 사귀지타냐. 도가 행해지지 않아서 그 부자께서 뜻한 바를 행하지를 실천을 못해가지고, 그리고 사귀지타냐, 돌아갈 것을 생각하는 그런 저기 그 탄식이다. 이 말이 돌아갈 것을 생각하는 그런 탄식이다. 오당소자는 지 문인지 제노야, 제노자. 그 오당소자는 우리 당의 그 저기 그 제자들, 그 우리 문화의 제자들을 지시한다, 지적한다, 가르친다. 문인지 제노야, 문인들이 노나라에 있는 것이다. 것을 가르친다. 문인들이 노나라에 있는 문인들을 가르친다. 광간은 지대의 약어사, 지대의 약어사. 뜻은 큰데, 물론 요걸로만 새기면은 뜻을 크다 그럴 때는 그냥 저기 그 넓을 광, 그 클 광, 크고 넓을 광자로 쓰면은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뭐 홍자를 쓰든가, 클홍, 뜻이 크다, 클홍, 이렇게 그렇게 쓰면 되는데, 광간이라고 한 것은 물론 저기 그 미쳤다고 해석하는 건 좀 지나치죠. 그 저기 그 뜻은 큰데, 뜻은 지나치게 큰데, 뜻은 과대, 그 뜻은 과대, 지과대라고 그러는 게 맞겠죠. 뜻은 요렇게 돼 있더라도 지나치게 저기 그 뜻이 큰데라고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뜻은 지나치게 큰데, 랴거사, 일에서는 그 약하다. 그러니까 이 간으로만 쓰면은 간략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는 소략으로 나왔죠. 이 소략으로 나왔죠. 여기는 뜻이 저기 그 이제 그 부족한 점이 있다는 얘기죠. 요거는 저기 그 부족함이 없이 간략한 걸 이게 저기 그 간이라고 그러거든요. 부족한 점이 없이 뭉뚱그려 가지고 줄여서 얘기하는 거를 간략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것과는 엄연히 틀리죠. 그 일에 있어서는 소략한 것이다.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도 해석하지 않았을 거예요. 간관의 뜻은 큰데 행실은 소략. 아, 여기서는 그대로 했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저기 그 저기 해석한 게 맞아요. 소략 듬성듬성한 거. 그 비는 문모, 문체나는 모양이죠. 문체나는 모양. 성장은 온기 물리성취. 성장이라는 것은 물리를 이루어 취한 것이다. 물리를 이루어, 아, 요건 내가 해석한 거지. 내가 착각을 했어요. 물리를 이루어 성취한 것이다. 그 유가관자는 볼만한 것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 거기까지. 성장은 온기 물리 성취, 물리를 성취해서 그 가관자 볼만한 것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재는 할정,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 할은 자른다는 얘기죠. 옷감을 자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기 잘라서 그 바르게 한다, 할정. 그래서 저기 잘라서 바르게 한다. 그래서 그 마름질 한다고 그랬는데, 재는 마름, 맞추어 재단하여 바르게 하는 것이다. 거기까지 해야 정확한 전달이 되겠죠, 의사가. 그래요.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성장은 물리가 성취되어 볼만함이 있음을 말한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 물리라는 것은 위의 용모, 위의 용모, 그 물리라는 것은 성장, 문장을 이룬다는 것은 그 사람의 그 위를 갖추고 그 위엄을 갖추고 그러한 용모를 저기 그 맞는 학문, 요것을 저기 물리라 그래요. 위와 용모에 맞는 학문을 물리라 그래요. 물리. 그러니까 그 이 문장을 이루었다는 것은 그 사람이 저기 그 이 위도 갖추었고 그리고 저기 그 용모도 그 저기 문장에 맞게끔 이제 그런 학문을 저기 그 물리라 그래요. 아, 또 넘어가야겠네요. 빨리 합시다. 이제 저기 그 내일까지 저기 그 끝내려고 하는데, 자, 이제 여기 나오네요. 여기 나오네요. 부자초심, 부자초심, 공자께서 처음 마음먹은 것은 욕행기도 어천하. 그 도를 천하의 그 저기 도를 행하려고 지시이 지기종불용. 그 여기까지 이르렀는데 천하의 도를 그 행하려고 역행 행하려고 천하의 도를 행하려고 여기에 이르렀는데 지기종불용, 그 끝내 그 쓰여지지 않을 것을 알았다. 여기까지 이르러서 끝내 쓰여지지 않을 것을 알았다. 그래서 어시의 이때에 그 시욕 성취 후학, 그 비로소 그 후학들을 그 이루어주기 주려고 이 전도어래세 후학들에게 학문을 이루어 주어서 그 다음 세계의 내세의 도를 전달하려는 것으로 우 부득중행지사 그런 뜻인데, 이거 왜 이렇게 서두르나? 자, 다시 봅시다. 자, 저기 그 이 부자께서 천하의 도를 저기 그 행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도가 끝내 쓰여지지 못함을 알았다지요. 그 이때에 그 비로소 후학을 성취하려고 그 내세의 다음 세상에 도를 전하려는 것이다. 이 도를 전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또 전하려는 것인데 또 그 부득중행지사, 중행지사는 이건 저기 그 중도예요. 중도지사, 중도의 선비를 얻지 못하면, 그러니까 저기 그 13년 동안 저기 그 이제 말하자면은 저기 그 공자께서 제자를 안 가르치고 그 그냥 저기 허송세월을 했으니 그 중행의 선비를 또 저기 그 얻지 못하면은 그 이 사기차 그 다음을 생각해서 이 광사 저기 지의 고원 그 저기 광사를 위해서 그 뜻을 고원한데 가지고 유혹 가여 진어도 혹시 그 도에 더불어 나아갈 수 있을 것 같다.
자, 요거 다 이거 자, 내가 생각해도 저기 내 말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은데, 오락가락 게 아니고, 그 저기 중간에 이렇게 잘라먹고 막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자, 광사. 자, 그래서 저기 그 중도의 선비는 이제 얻을 수, 그 이제 그렇게 했으니까 중도의 선비는 얻을 수 없다는 얘기죠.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저기 그 외도를 했으니까 중도의 선비는 중도, 중행이 중도라 그랬죠. 중도를 행하는 그런 선비는 얻을 수 없으니까 저기 그 다음으로 기차, 그 다음으로 이제 생각하는 것이 그 광사를 위하는 것으로 그 뜻을 고원하게 갖는다. 광사를 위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저기 그 이 광사, 중도지사, 이 중도의 선비, 중행, 그러니까 그 중용을 행하는 선비, 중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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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 이 요거는 저기 중용을 행하는 선비고, 이 광사는 뜻이 다듬어지지 않아 가지고 저기 그 성급하게 한쪽으로 몰입하는 그런 저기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뜻은 크죠. 한쪽으로 몰입하기를 잘하는 사람들, 한쪽으로 몰입하기는 잘하는 사람들, 그런 저기 그 선비를 광사라 그래요. 광사. 그 한쪽으로 몰입하기를 잘하는 사람은 어느 한쪽은 부족하게 마련이죠. 그런 선비를 광사라 그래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 위에 광간이 그 미친 듯한 선비라 그러면 안 되고, 저기 그 지나치게, 아, 그 저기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저기 그 선비, 그런 뜻이 한쪽으로 치우치는 선비, 그런 선비를 광사라 그런다라고 저기 그 생각하면은 저기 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광과 여기에 광을, 여기에 광을, 여기에 광사를 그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중도의 선비와 거기에 저기 그 광간을 같이 저기 그 어우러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행의 선비와 저기 그 광사를, 중행의 선비는 그 얻지 못할 것 같아서 광사로라도 그 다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광사를 생각한다는 뜻이죠. 이 광사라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한쪽으로 천재적인 재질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광사라 그런다고. 그러니까 안회처럼 균형 잡힌 그런 저기 그 재주 있는 자를 구하지는 못하더라도 그런 저기 이런 저기 그 한쪽으로 저기 그 좀 치우친 그런 사람들을 구해서라도 그걸 교육을 시켜서 혹 진어도 도에 더불어 나아갈 수 있을 것과 있을 듯 하다. 이 뭐라고 했나? 광사를 길러서 그와 함께 도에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셨다. 있을 것으로 생각하셨다. 다만 공기 과중실정. 다만 걱정되는 것은 그 과중 지나치게 중도를 벗어나고 그리고 발음을 잃을까봐 걱정이 된다. 걱정이 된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광사들은 그 중도를 지나치게 지나치고 발음을 잃을까봐 한쪽으로 천재성이 있는 사람들은 이 중도를 저기 그 놓칠 수가 있고 그 바른 것을 잃어가지고 그 혹시 함어 이단, 저 함어 이단이, 아, 첨어 이단이 이단에 빠질 것을 근심할 뿐이다. 이런 광사들은 한쪽에 몰입하는 그런 성격이 있으니까 그 중도를 벗어나고 중도를 지나치고 그 저기 발음을 놓쳐가지고 이단에 빠져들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욕, 귀, 귀제지. 그래서 돌아가서 그들을 그 재단에서 마름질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셨다는 얘기예요. 자, 요것도 넘어갑시다. 한 토막 끊고요.